음식 가는 사람이 난 제일 싫어.
No. 천지국수 안 먹고 순대 싫어하고 막창 싫어하고. 이거 조금 나, 이거 양파 조금 남아.
가민아, 니네 선생님 이쁘냐?
이뻐, 정말 이쁘다는데.
결혼했냐?
안 할 것 같다는데? 실례야. 선생님이 미리 얘기하지 않는 사안은 묻지 마. 나이랑 이런 거. 젊어. 많아야 30대 후반이야. 많아야.
30대? 30대? 20대?
많아야 30대 초반.
그냥 막 20 몇 이런 거.
많아야
25는 넘을 것 같은데?
정신 대학교 다니는 4년
한 20대 되려나 20대.
4년 했다고 28, 29, 28. 제대로 학교에 들어갔다고.
제일 많아야
선생님 많아야 30대 초반.
응. 똥 싼다.
이거 어디서 나?
어, 줄이 경주하나 봐.
야, 니네 선생님한테 만나면 노래 들려줬더니 아빠가 야, 이 노래 듣고 되게 좋았다고 그 얘기 한번 해봐.
샤이니 팬 될 것 같다 그래라. 그러면 너 샤이니 팬 될 것.
엄마랑 같이 들었는데 엄마랑 아빠가 노래 좋다고
아, 난 아니야. 엄마는 얘기 안 했어. 엄마는 내가 선생님이었으면 윤종신 노래만 틀었을 거라고 얘기해라.
그 얘기 한번 해봐. 알았어? 할 수 있겠어? 아빠가 되게 좋아했다고.
외모지상주의다.
엄마가 선생님이었으면 엄마는 윤종신 노래만 틀었을 거라고.
외모지상주의.
거기다 저거 한번 해봐. 자,
나 이거 뭐, 이거 바꿔.
어, 아빠다, 아빠, 아빠다. 아빠 닮았지? 그치?
말도 윤종신 이렇게.
외모지상주의.
신청곡 없어?
엄마 외모지상주의가 뭐야?
나는 말도 윤종신밖에 없다고.
지상주의가 뭐야?
윤종신의 뭐 없어 그럼.
몰라.
정확하게 해.
나, 아니야.
월간 윤종신. 왜? 봐.
없어 그런 거.
있어.
아니 정확한 제목으로 해.
월간 윤종신 치라고 오면 다 나온다고 짝 최근 거부터. 물어 그것도 다.
와우가 더 긴데?
주님 스스로 답정너야 너.
구독해주세요.
답은 정해놓고 묻기만 물어. 이게 답정너야.
그게 뭔 소리여.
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대답만 해.
그게 뭐여 뭔.
답정너잖아요. 나한테 뭐 신청곡 반대할 누구 거 들어야 돼.
응.
아 그런 거 없다고 안 하잖아. 끊는 거 스스로 끊는 거 알아서 끊는 거. 넌 내가
응.
나는 팀장감이요, 그러니까.
또 아, 그게 답정너야. 꼴보기 싫어. 어? 물었으면, 의견을 구했으면 의견을 받아들여야지. 받아들여야지. 안 돼. 자기가 커트하고 왜 물어봐? 지 맘대로 하지.
아, 나 커트 안 했는데? 나 월간 윤정수 지금 틀었는데?
그러니까
제목이 안 나와서 그랬다고, 제목이.
그거 치면 다 최근 거부터 떠.
<clears throat> 이거 한다잉? 그냥 우리 재정이를 소개합니다가 떴는데.
어, 저거 봐라. 그 규현이하고.
여기까지야.
아니, 규현이하고 노래 부른 거야.
응? 응.
두 사람.
귀연?
두 사람? 그러니까 제목을 얘기하라고. 두 사람?
아, 별로 좋아하잖아. 두 남잔가? 거기 연결됐을걸?
두 사람 여기 있네. 바로 나오네.
두 남자지, 두 사람이지.
두 사람이요.
나 이제 모비즌 찍힌다.
성시경?
아니야, 두 사람, 두 남자.
나 이제 모비즌 찍힘.
박재정하고 규현이 불러야 돼. 아까 몰라.
아, 비철지 않네.
되돌아가면 있을 것 같은데.
두 남자 왜 바로 나오네.
응, 안 움직여.
박재정 두 남자 규현.
응, 규현이.
응.
끝.
짜잔.
이제 움직.
피지돈 다시 2탄을.
아, 이거 신청하면 뭐해? 안 틀어주네.
안녕 얘들아.
너도 발라드 좋아한다.
난 왜 발라드 좋아하지?
나도 이런 거 좋아하는데.
나 두두두두두두두.
너는 왜 윤종신이 발라더지?
아, 안 나오네. 발로.
댄서냐?
팍.
응.
오케이, 나이스. 일단 이거를 한번 깨볼까? 안녕하세요, 냥이구입니다.
아니, 지멋대로 움직여, 씨.
아, 또 여기서 움직임이 없.
죄송합니다.
어우, 좋은데?
이것만 몇 번째인데, 아.
이거 누가 올린 거냐?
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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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.
이거 원래 제대로 올린 거 보면 규현 거에는 다 영어야. 규현이 있잖아. 규현 했거든. 걔가 그거니까.
이거 어디다가 쓰지?
86은.
이거 어디다가 쓸까?
와!
없어, 자막.
아, 자막이 아니고 밑에 댓글이
저, 뭐 하나 날린 거라고 생각하자.
아, 조회수 되게 많네. 댓글.